스티브 브리핑 시작합니다. 연준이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인하했습니다. 연내 두 차례 추가 인하 가능성도 시사를 하고 있는 가운데 제롬 파월 의장 임기가 얼마 남지 않아 금리 인하에 대한 표결이 정치적 신호나 전략적 선택으로 해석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금리 인하로 인해 달러화는 약세 흐름이 이뤄질 것으로 보입니다. 역사적으로 금리 인하 후 에스앤피 오백은 일 년간 연평균 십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다만 달러화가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작년에 금리를 인하했을 때와는 다르게 최근에는 달러화 가치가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어 외국인 투자자들의 대미 투자 심리를 위축시킬 수 있습니다. 한편 유로화는 사 년 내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상승세는 지속될 전망입니다. 이유로는 유럽의 국방 및 인프라 지출 증가로 인한 경제성장 촉진, 미국과 유럽 간의 금리차, 통화옵션 시장에서 유로화 매수세 증가, 그리고 연준의 지속적 금리 인하 가능성 등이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영국을 방문했습니다. 영국은 무역협정 보완과 정치 및 경제적 신뢰 회복을, 트럼프 대통령은 영국이 가지고 있는 세계 제이의 금융 허브를 통해 달러화의 기축 통화 지위 강화를 노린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서 영국의 세계 제이의 금융허브란 런던은 뉴욕에 이어 세계 이 위 금융 중심지로 꼽힙니다. 외환거래, 채권 및 파생상품, 보험, 자산운용까지 글로벌 자금이 모이는 핵심 허브 역할을 합니다. 특히 외환시장에서 런던은 하루 거래 비중이 전 세계의 약 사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막강합니다. 유럽의 규제 및 정치 리스크에도 불구하고 국제금융 네트워크와 법제 기반 덕분에 여전히 뉴욕 다음의 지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번 금리 인하와 달러 약세 흐름은 단기적으로 증시에 긍정적 영향을 줄 수 있으나 외국인 투자 심리 위축과 연준 독립성 논란 등 중장기적 불확실성을 경계할 필요가 있습니다. 동시에 유로화 강세와 트럼프 대통령의 달러 패권 전략이 교차하는 국면에서 추가 금리 인하와 글로벌 자금 흐름이 어떤 방향으로 전개될지 지켜봐야 합니다. 브리핑 스티브였습니다.